참치야 먹어 이거. 참치 먹어! 자, 진짜 먹나 보자. 궁금하다. 오늘 할 게임은 오늘 Wobbledogs 동물 육성하는 게임입니다. 오늘 강아지는 아니에요. 자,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새 게임. 자, 추운닭 플레이. 우블도그에 오신 걸 환영해요. 이 샌드박스 게임에서는 자신만의 돌연변이 개를 키울 수 있습니다. 시작을 함께할 개를 얻으러 가죠. 자, 강아지 얻었네요. 내 강아지 이름은 참치. 아이, 당연히 해드릴게요, 뿌이님. 여러분 근데 개가 되고 싶어요? 여러분 취향이 좀 이상하신데? 왜 다들 강아지가 되고 싶으시지? 개에게 건강한 간식을 주세요. 구석에서 먹어 이 자식아. 플레이. 개도 스스로 음식을 먹으라고 했지만 직접 음식 클릭해서 먹으라고 명령을 낼 수도 있어요. 이렇게? <laughs> 야, 뭐야, 날릴 수도 있어 이렇게. 참치 괴롭히기. 자, 개가 번데기화를 해? 개를 눌러서 번데기화를 눌러보라는데? 번데기화하기. 어머, 번데기 됐어 진짜로. 헐. 부화 해볼까요? 부화? 참치는 어떤 강아지로 변할까? 부화하기. 자, 태어나고 있습니다. 강아지가. 그냥 성인 견이 된대요? 별 차이가 없는데? 전이랑 부화시켜줘요. 부화기를 만들어 봅시다. 요건가? 부화시키기. 자, 이번에 다음 개는 V로 하죠. 자, 강아지가 태어났습니다. EV. 먹는 거에 따라 진화가 틀리다는데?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아, 교배도 되는구나. 아, 근데 시청자 이름으로 했는데 교배시키는 건 좀 맘 아프지 않나? 일단 좀 먹을래? 먹어. 이것도 먹어. 좀 먹어봐. 아, 이거 너 거 아닌데 이거 V 건데. 아, 얘는 못 먹나? 야! 쟤, 너가 먹지 마. 참치 저리가, 이씨. 먹으라니? 아, 너 말고! 참치야, 넌 너무 많이 먹는다.
맛없어.
똥 쌌어. 먹어? 진짜 먹어? 참치님 똥을 먹다니 더럽네요. 어이? 캡션 여기. 튜링 페노 카펫. 참치야 먹어 이거. 참치 먹어! 자, 진짜 먹나 보자. 궁금하다.
야, 잡지 마봐. 밥 먹고 있잖아, 참치야. 야, 참 미안해. 참치야, 밥 먹고 있잖아. 아이고, 쓰다듬어줘. 아이고, 이쁘다. 이거 뭐야? 아, 한번 들어가 보라고 해볼까요? 아, 이렇게 빨려 들어가네. <laughs> 이거 뭐야? 흙덩이에요. 대박. 먹어. 야, 먹을까 궁금하다. 참치야, 너의 한계를 보여줘. 자, 흙도 먹을 수 있어. 참치, 너란 놈 다 먹는구나. 뿌이 10대견. 뿌이 10대 됐어. 10대. 다리 길이가 좀 짧은데? 몸은 크고 다리가 짧다? 비율 똥망인데? <laughs> 참치 잡아버리라니까? 그럼 참치야, 너가 뿔을 잡아봐. 잡아. 부실하냐고 너네. 아, 잡았다. 잡혔다. 잡혔다. <laughs> 서로 놀고 있는 거야 지금. 둘 다 잡았어.
야 나라.
아니,
부들부들 먼저 놔라.
지금 기분 좀 볼게요. 야, 얘는 EV 얘는 뭐야? 참치는 나이가 많습니다. 지금 바로 세상을 <laughs> 떠나지 않겠지만 시간이 얼마니? 참치야! 참치 벌써 가는 거야? 아니, 나온 지 한 10분도 안 된 것 같은데? 음식 남긴 사람 나와. 누구야? 참치가 약간 지금 틀니가 빠졌나? 참치가 남긴 것 같기도 하고. 당해버렸는데? 참치는 길고 충분한 삶을 살았고 이제 무지개 다리 건널 때가 됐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드디어 참치님이 떠나갑니다. 자, 참치 어떻게 가는지 볼까? 어떡해 EV가 슬퍼해주고 있어. 아, 야, 근데 뭐 이렇게 죽어? 죽을 때 뭐야? 이렇게 죽어도 돼? 이렇게 잔인해도 돼요? 이거 맞아? 훌륭한 양식을 주고 갔네요, 참치는. 생명소중 넌 머리를 먹어라. 뿌이 실망했다. 어, 뭐야 이건? 열까요? 아니면은 추모를 할까요?
왜?
뭘까? 열까 추모를 할까? 오케이, 추모 한번 가자. 뭔가 벽난로 옆에서 추모해주죠. 그래도 추모하기. 죽어서도 왜 그래? 널 기억할게, 참치야. 추모해줬습니다. 핵을 빼내볼까 한번? 아, 이렇게 되는구나. 보기. 참치 여기에 잠들다. 좋은 개였다. 깨서 열어보자. 뭐야 이게 근데? 먹어. 이런 걸 먹어야지 건강에 잘한다고. 수명이 연장됐어. 부인님도 이제 성장을 하시는 거 보니까 갈 때가 되신 것 같군. 갈 때가 된 것 같은데요. 부인님이랑 요거랑 교배를 한번 해보자. 어? 아, 알을 대구나. 교배시켰어요. 사랑의 가교. 이건 뭐야?
어떤 강아지가 이쁜가 볼까? 야, 얘 상태 너무 좋은데? 야, 얘 마음에 드는데, 얘? 아, 야, 너도 괜찮다. 야, 얘네 다 미쳤어. 왜 이래? 눈을 보자, 눈을. 눈은 약간 이게 귀엽지 않아, 이거? 하고, 교배. 교배 시켰습니다. 2세대. 교배를 계속 할 수 있네? 얘로 갈까 고민 중인데, 얘로 가자. 마무리. 연부도, 아이고! 못 봤어, 미안해. Sequencing 중. 룬 생성 완료. 야, 뭔 룬이 있어? 이 게임 무슨 게임이야 도대체? 어떤 게임인데? 아, 강아지가 이렇게 탄생하는 건구나. 여러분, 우리 어리신 분들 교육에 참 좋네요. 뭐 공포 게임이야 이번엔? 강아지의 탄생은 이거였습니다, 여러분. 인공적으로 교배를 시켜버리는 거였다고. 저 강아지 운명이 어떻게 될까 궁금한데? 야! 이런 게임이었어! 잔인해. 아. 아니, 강아지 교배를 이렇게 시키는 게 어딨어. 자, 수정란 획득했습니다. 뭐하냐? 오케이, 우리가 넓어진 것 같은데? 진짜로? 자, 우리 강아지가 탄생했습니다. 자, 누가루암 1세. 야, 좀 깨끗이 있어, 이 녀석들아. 멍원 1세. 이거 뭐예요? 헐! 이거 누가 만들었니? 안쪽 볼까? 오잉? 얘 누구야? 욕심이 너무 많아 너. 여기 안에다 음식 훔쳐놓고 너? 근데 굴 좀 넓혀줄까? 전원 굴 업그레이드. 아이고, 집이 돼버렸네. 누가루암 오줌 쌌어. 너 딱 들켰어 지금.
중앙방 진짜 개판이네. 끼윽끼윽끼윽.
여러분, 드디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너도 나와. 너도 일해야 돼.
야, 가기 전에까지 일 시키냐.
가기 전에라도 해야죠. 야, 중앙방 진짜 개판이네 여기. 돌아버리겠네. 모헌님 진짜로 왕따 기질이 있다. 안 나와 이 방에서.
혼자 방 쓰는 걸 좋아한다고 해줘요, 같이.
<laughs> 오케이. 아니, 배는 고픈데 지가 밥을 안 먹는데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신입인가? 일단 엎드리래. <laughs> 방장 교육 갔습니다 벌써. 이 녀석 신입인가? 엎드려 뻗쳐라. 빠질 뿐이고. 멍원 1세. 멍원 1세 걸어다니는 폼 어떻게, 이거 뭐야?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맞아? 오, 이거 귀가 긴데?
아, 너 가만히 있어봐. 좀 어떤 모습인지 보게. 요게 제일 이쁘지 않아요 지금 보면? 야, 뭐 이렇게 생겼냐. 쥐 아니에요 쥐? 너야 마무리. 자, 유리. 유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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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인상적인 모습이네요. 왜 그렇게 생겼어요? <laughs> 유리님 아주 개성있게 생겼습니다. 강아지인지 쥐인지 구분을 못하겠네요. 근데 유리님 어디 갔어? 여기 있다! 딱 봐도 유리님 있다! 야, 너무 개성있어. 야, 너무 개성있어. 누가 봐도 유리님이야. 괴롭힘 당하고 있어 심지어. 멍어님 왜 오자마자 괴롭혀? 왜 이지매를 시켜요? 아, 멍어님 신참교육 들어가네 바로. 자, 진화했고요. 이 친구도 약간 기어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나오는데 지금 다리가, 머리는 너무 작은데 몸통이랑 다리가 너무 커요. <laughs> 이거 맞냐? 머리가 너무 작아. 야, 가만히 있어 너네. 왜 이렇게 짖어? 진짜 너무 짖는데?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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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야야, 뭐야 너네 누구야? 왜 싸워 왜 싸워? 자, 아이씨, 아무리 봐도 강아지 아닌데 이거. 아이씨, 진짜 아니거든요 강아지? 오, 대량의 새끼 생산. 주황색. 야, 나왔다. 너다. 참치 3세 1호치 참치 나왔고요. 야, 얘는 진짜 성장 아동견을 지났습니다. 뒷다리 봐, 얘도 심각하다. 야, 이건 사람 아니야? 야, 이 정도면 쥐야 쥐. 이거는 진짜로. 야, 다리가 저래서 움직이지 못해요 이 녀석은. 왜 걷지를 못하니? 큰일났다. 아, 오늘은 일단 그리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더 하고 싶은데 내일 일을 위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방송들 너무 고생들 하셨어요 여러분들. 방송 봐주시느라 감사드려요 여러분들. 고생하셨슈. 추바 고생하셨어 다들. 추바 추바. 오늘 진짜 방송 너무 다들 고마워요. 와주셔서 또.